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형지글로벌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틀간 좀 흔드는 폭이 좀 커요. 큽니다. 그래서 지금 형지글로벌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좀 마음이 좀 언짢으실 수가 있는데, 근데 이제 어떤 공시가 또 나왔냐면 CB 만기전 취득권에 대한 공시가 나왔죠. 이거 좀 생각을 해봐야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무상증자권이 있단 말이에요. 네, 무상증자 기준일이 있어요. 요것도 생각을 해볼 문제입니다. 그죠? 그리고 일반 공모, 청약이 조금은 미달됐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일반 공모를 하잖아요. 그죠? 네, 이 부분도 우리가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으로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여러 가지 건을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 지금 현재 상황입니다, 여러분. 이 부분에 대한 것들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의 후반부에는 승부주도 한 종목 말씀을 드리니까 이것도 관심을 한번 많이 가지셔서 좋은 매매 하시기 바랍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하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이게 지금 여러분 형지글로벌 매매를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파도가 굉장히 극심합니다. 형지글로벌 주가 속성 자체가 그렇잖아요. 여러분들이 형지글로벌이라는 종목을 들어오신 것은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을 하시는 거 아닌가요? 그죠? 그냥 뭐 우량주처럼 계속 가는 거는 아니란 말이에요. 이 변동성이 장중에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항상 보완을 하면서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텔레그램 방에 꼭 들어오시는 것이 좀 필요해요. 네. 형지글로벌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초대드려서 장중에 실전 매매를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문자 많이 주시고요. 자, 그럼 먼저 보면은 여러분도 뭐 보셔서 아시겠지만 CB가 전환이 됐다는 공시가 나왔어요. 자, 이거 뭐야 도대체? 해외 CB, 해외 전환 CB, 전환사채, 국내 CB죠. 그러니까 CB를 발행했는데 중도에 상환하겠다, 중도에 물러달라, 이겁니다. 그러니까 그거 물러주면은 그만큼 형지글로벌의 자금이 사용이 되는 거고, 뭐 좋을 건 없어요. 그죠? 다가 물러주는 거니까. 근데 여러분 금액 측면을 보셔야 돼요. 5억 5,700만 원어치밖에 안 되는 거예요. 5억 5,700만 원밖에 안 됩니다. 여러분 지금 5회차잖아요. 5회차가 이게 70억 규모거든요. 70억 규모입니다. 여기 보시면 5회 전환사채는 65억 원에 대한 전환청구권이 행사되었습니다. 5억이 남아있던 거죠. 이게 다 털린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 이제 다 없어지는 겁니다. 금액도 5억으로 뭐 크지 않고요. 이거를 악재성 재료로 봐서는 안 되겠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렇게 일단 설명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아까 서두에 말씀을 드렸지만 이 종목 자체가 끼가 있는 종목 아니에요. 끼 있는 종목들은 이 급등락이 상당히 심합니다. 그러니까 좀 어느 정도 단기적인 매매도 병행하면서 가는 매매가 이제 오를 가능성이 좀 많은데, 대량 거래 실렸다가 이제 이런 조정은 이제 오리라고 예상도 할 수 있었던 형지글로벌의 주가입니다. 우리가 근데 이걸 생각하셔야 돼요. 무상증자 기준일이 있잖아요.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기준일이 7월 23일이에요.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7월 23일이면은 22일이 권리락. 그죠? 21일이 권리부입니다. 다음 주 화요일이 권리락이에요. 근데 지금 스테이블 코인 건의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이 권리락 되면 쭉 치고 올리는 그런 패턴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은 겁니다. 그죠? 그런 것도 생각을 해요. 이슈가, 확실한 이슈가 없다고 한다면 무상 권리락 때 팔고 나와야죠. 근데 이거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스테이블 코인, 그죠? 형지페이 개발, 형지코인 이런 건의 그 이슈가 있단 말이에요. 일반 공모라는 것도 지금 존재하고 있고, 그러니까 이게 다시금 이제 터닝 포인트를 만들면서 다시 거래가 좀 많이 터지는 그런 상황이 올 거예요. 그죠? 거래 죽었다가 딱 또 터진다고요. 그러니까 이런 타임을 우리가 적정하게 공략을 하고 이용을 할 때 이런 종목은 거기서 차익을 내는 겁니다. 물론 어떤 큰 흐름은 이제 형지페이나 형지글로벌, 형지 그 코인 여기에 대한 이슈도 보면서 가야 되겠지만, 이런 개별 중소형 이슈주들은 이런 파도가 극심하다는 거를 어느 정도 감수하고 여러분들이 들어오셨으리라고 보여지고, 그걸 이용을 잘 하는 것이 일단 키포인트 같아요. 이제 이 정도면은 오늘 이후 상황에서는 좀 더 거래가 줄면서 다시 이제 반등 맥점이 나올 겁니다. 이런 것들을 저하고 같이 한번 장중에 잡아보시는 게 좋겠어요. 이게 영상에서는 어떤 윤곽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진짜 실전 전략은 여러분들이 꼭 저와 함께 하시면 좋은 판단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보완을 꼭 하는 전략을 쓰시는 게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형지 글로벌이라고 문자를 주시거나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세요. 형지 글로벌 입장. 그럼 제가 초대해 드릴 거예요. 그럼 장중에 우리가 대응이 가능하잖아요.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윤곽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이전 시간에도 제가 자세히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그보다도 이제 수급이나 장중 변화, 이게 중요한 타임이에요. 자, 이거를 잘해서 베스트 매매를 한번 하시자고요. 좋은 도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문자 꼭 주세요. 자, 그리고 제가 승부주를 말씀을 올린다고 했습니다. 지금 말씀을 드릴게요. 네, 여러분, 이번에 여러분들이 승부를 꼭 걸어볼 종목입니다. 승부주죠, 승부주. 말 그대로 꼭 승부를 한번 걸어보실 필요가 있다 겁니다. 자, 섹터는 여러분 IT 섹터예요. 그러니까 IT 섹터인데 여러분 이게 뭐하고 관련되냐면요, AI 쪽, 그리고 반도체 쪽, 그리고 디스플레이 이쪽에 모두 연관이 되는 종목.
네. 그리고 가격대는 3,000원에서 7,000원. 자, 부담이 작은 매력적인 가격대죠, 여러분. 그죠? 네. 따라서 시총도 뭐 크지 않습니다. 시총도 한 1,000억에서 2,500억 정도. 가벼운 이점이 있는데다가 탄력받으면 무섭겠죠. 네, 탄력받으면 시세가 무서울 겁니다. 위쪽으로 가는 게. 투자 기간은 이제 짧게는 1개월. 가장 기간이 오래 걸려도 3개월이에요. 이게 1, 2개월 안에 승부를 볼 수 있는, 네, 그런 승부주입니다. 네. 자, 그리고 차트를 한번 여러분들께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차트는 이렇게 생겼어요. 네, 그러니까 주봉 차트인데, 네, 여러분 그동안 계속 조정을 받다가 드디어 바닥을 구성을 하고 이제 막 튀어 올라가려는 타임이죠. 그죠? 네. 그러니까 이런 걸 뭐라 그래요? 바닥권에서 올라가기 시작하는 상승 초기 패턴이라고 그러죠. 네, 상승 초기 패턴입니다, 여러분. 월봉 같은 경우도 보면은 뭐 유사하죠. 네, 월봉도 이런 정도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우리가 이 정도까지 길게 보려고 이제 월봉 보는 건 아니고요. 이게 주봉 정도 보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확신을 갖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종목이고, 네, 수급을 보면은요, 외인이 사실 이때부터 사기 시작했어요. 사다가 파는 듯 싶다가 다시 사고 파는 듯 싶다가 다시 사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점증한다는 얘기예요. 순매수가 점점점 점증하는 패턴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티를 내고 사지 않고 이런 식으로 해서 나중에는 이제 계속 연속 매수가 들어오겠죠. 네, 그런 식으로 전개가 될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목표는 이제 더블 가격이에요. 네, 더블 가격 정도 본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종목이에요. 그리고 더블 시세가 왜 가능할까? 이 부분인데요. 여러분이 IT 기기가 어떤 그 중간중간 그 새로운 기기가 나올 때마다 혁신이 일어날 때 이 혁신과 관련된 새로운 혁신적인 기기들은 엄청난 꿈의 시세를 냈어요. 그러니까 이 혁신적 IT 기기가 나올 타임이 도래해서 이 건과 관련한 선두 대장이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모멘텀이에요. 그리고 이게 필수적으로 그 미래 IT 기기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재료와 관련된 종목이기 때문에 더욱더 각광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초핵심 기술을 한국산화를 이미 성공을 해놨어요. 오케이 됐단 말이죠. 그리고 경쟁이 처지면 안 되잖아요. 근데 글로벌 타 경쟁 제품들에 대비해서 초소형, 굉장히 가볍다. 초경량. 자, 작고 가볍다. 굉장히 작고 초소형. 그리고 가볍다. 초경량. 이런 제품이기 때문에 메리트가 상당히 커졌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게 타임이 안 맞으면 안 되잖아요. 뭐 1, 2년 후에 나올 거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한두 달 내에 이 제품 관련해서 큰 이슈가 등장이 됩니다, 여러분. S기업에서 8, 9월에 이 기업 관련해 가지고 혁신적 제품을 등장을 시켜요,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네, 이게 우리가 지금 현재 최소한 더블이 가능한 이유로 보는 승부주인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 꼭 이번에 해보세요. 승부를 한번 걸어보십시오. 승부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돼요. 편하죠? 승부주라고 꼭 문자를 주셔서 이번에 한번 쟁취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